동사처럼 보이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게 동사가 맞는지 요건 확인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앞에서부터 봅시다. Collect 100 amazing artists. 자, 우선 모으십시오. 100명의 놀라운 예술가를 모으십시오. In a room, 방에다가. And 그리고 have them draw the same chair. 그리고 시켜라. 그들이 뭐 하도록? 그리도록. 뭐를? 같은 의자를 그리도록 시키십시오로 볼 수 있겠지. Have는 무슨 동사? 사역동사다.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이 나오죠. 사역동사는 뭐가 있고? Make, have, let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얘네들은 뒤에 문장 구조가 어떻게 돼? 오형식이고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이 나오고 pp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사역동사 종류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고 뒤에 뭐 나오는지, 특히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오는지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자, help 준사역동사로 얘기를 하죠. 얘네들은 뒤에 어떻게 돼? 마찬가지로 오형식 동사인데 여기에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이 나올 수도 있고 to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pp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들 꼭 기억을 하시고, 동사의 원형과 to do는 당연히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pp일 때는 둘의 관계가 수동일 때 나온다. get은 어떻게 되지? 얘네들도 오형식 동사고 여기에는 뭐가 나온다? to부정사하고 pp가 나온다. pp는 무조건 둘의 관계가 수동일 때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지각동사 see, hear, notice 세 가지만 얘기해 봅시다. 자, 얘네들은 마찬가지로 또 오형식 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인데 여기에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 그 다음에 ing, 그 다음에 pp가 나온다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해야 되겠죠. pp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고 동사의 원형과 ing일 때는 둘의 관계가 이제 능동일 때다. 오형식 동사 중에 당연히 사역동사, 지각동사, 준사역동사 이것들은 헷갈림 없이 반드시 완벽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그래서 1번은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필기 필요한 사람들은 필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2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Keeping this in mind, you will have a lot more fun drawing the unique art that come from you. ing죠. 근데 여기 콤마가 있다. 그리고 얘가 주어고 you will have, 당신은 가질 것이다. 더 많은 재미. 근데 뭐 하는 재미? 그리는 재미고 뭐를 그려? The unique art. 우선 독특한 예술을 그리는 재미를 갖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네, 근데 그 예술은 뭐냐면 that come from you. 당신으로부터 오는. Come은 자동사고 지금 주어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완벽한 문장인데 앞에는 ing가 나왔고 this라고 하는 목적어가 있고 in mind 괄호치고 여기 컴마가 있다. 이거 무슨 구문이라고 얘기하죠? 분사 구문으로 볼 수 있겠지. 자, 분사 구문 접속사가 이렇게 있고 주어 동사 목적어, 콤마 주어 동사 목적어일 때 주어가 서로 같을 때 주어 생략하고 접속사 생략하고 동사에 ing 붙이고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형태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분사구문은 항상 어떻게 능수동을 묻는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수동은 어떤 형태냐면 when 주어 플러스 be 플러스 pp일 때 그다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으면 주어가 서로 같을 때 주어 생략하고 접속사 생략하고 동사에 ing 붙여준 것처럼 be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고 pp인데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쓰는데 이 be 플러스 ing를 생략해도 되고 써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 이 V-ing 뒤에는 목적어가 있고 수동태는 원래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 be 플러스 pp 뒤에는 목적어가 없다라고 하는 점들 요게 이제 포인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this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명사, 대명사로 볼 수 있는 거니까 목적어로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keeping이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Keep in mind는 명심하다. 그래서 이것을 명심하면서 당신은 재미를 가질 수 있다. 그리는 어떤 재미고 그러니까 have fun ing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재미를 느끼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죠. 그래서 독특한 예술을 그리는데 훨씬 더 많은 어떤 재미라고 하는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술은 that comes from you, 당신으로부터 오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지. 자, 2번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될 듯 하고요. 이제 3번으로 가봅시다. 자, 3번 보면 which가 나와 있는 상황이다. which는 뭐 다 아는 거죠. which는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떻다? 불완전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또는 주어가 없는 주격으로 볼 수 있고 아까 전에 우리가 본 것처럼 which는 뭐가 있어야 돼? 선행사가 있어야 된다. 자, 그럼 당연히 이 which의 선행사는 사람이다, 사물이다? 당연히 사물로 볼 수 있겠지. 사물, 사물이나 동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겠고. 자, 그래서 봅시다. You are the only artist. 당신은 뭐다? 유일한 예술가다. 요게 보어로 쓰였고 in the world, 세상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세상에 in the world 괄호 쳐주면 되겠고 자, which can draw. 근데 그릴 수 있는 뭐를 the way 방식을 you do how 빠져있죠? 당신이 요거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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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대명사 which 생략. 왜냐면 요게 주어고 얘가 동사고 요게 목적어가 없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당신이 하는 그 방식이라고 하는 것을 그릴 수 있는, 그러니까 누가 그려? 세상이 그려? 사람이 그리네. 예술가가 그리는 거잖아. only라고 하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that만 쓴다. tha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which는 사물만을 선행사로 받기 때문에 which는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구조는 괜찮지. 뒤에가 주어가 없고 draw가 동사고 the way가 목적어로 쓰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다. 그리고 요게 이제 이렇게 당신이 하는 방식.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었어? 3번이었다 라고 확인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4번으로 가서 봅시다. 4번에 동사의 밑줄, 동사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잘 분석하시고 동사라면 당연히 수일치를 해야 되겠죠. 자, exploring your personal drawing style. 탐구하는 것, 동명사 주어네. 당신의 개인적인 그림 스타일을 탐구하는 것. 동명사 주어일 때는 단수, 투부정사 주어일 때 단수, 명사절이 주어일 때 단수 취급한다. 그러니까 is 문제 없지. 그래서 당신의 개인적인 그림 그리는 스타일을 탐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4번은 문제가 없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5번 봅시다. Pay attention to what? What이니까 what은 것으로 해석될 수 있고 무엇으로 해석될 수 있죠? 것은 관계 대명사고 무엇은 의문사고 뒤쪽의 문장 구조는 어떻게 돼? 것은 관계 대명사, 무엇은 의문사. 자, 뒤에는 불완전, 이렇게 목적어 없는 목적격 또는 주어 없는 주격이고 이거 자체가 어떻게 명사절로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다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다시 분석을 해보면, 자, what you like most. most는 부사죠. 아주, 가장 이런 뜻이고 당신이 좋아하는, 지금 뒤에는 목적 없다. About your drawing, 당신의 그림에 관해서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고, pay attention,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To, 전치사네. 전치사 다음에 뭐 나와야 되죠? 명사고 이 명사 자리를 우리가 뭐라 불러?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듯. 5번도 맞는 것으로 확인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281번의 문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